오늘의 말씀, 빌립보서 3장, 모든 것을 잃고 예수를 얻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삶의 의미와 가치를 탐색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쌓아 올립니다. 학벌, 경력, 재산, 사회적 평판, 마치 인생이라는 장부에 빼곡히 자산을 기록하듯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얻고 더 높은 곳에 오르기 위해 애씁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들이 나라는 사람을 증명하고 나의 가치를 보장해 줄 것이라 믿습니다. 어쩌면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이러한 성취와 노력이 더욱 익숙한 삶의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폐허 속에서 기적적인 경제성장을 일구어낸 우리 부모님 세대의 헌신처럼 무엇을 이루었는가는 오랫동안 우리 사회의 중요한 가치 척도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이력서를 가졌던 한 남자가 자신이 평생 쌓아온 모든 것을 손실 처리하고 심지어 쓰레기로 여겼다고 고백하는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바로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이 깊고 은혜로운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여러분의 시간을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을 통해 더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이제 빌립보서 3장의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며 먼저 기쁨에 대해 말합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하지만 곧이어 그의 어조는 단호하고 강렬하게 바뀝니다. 그는 성도들을 위협하는 거짓 가르침에 대해 경고합니다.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여기서 개들이라고까지 불린 이들은 누구였을까요? 그들은 유대주의자들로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고 율법의 조항들을 모두 지켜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일종의 덧셈의 신앙을 가르쳤습니다. 예수 플러스 할례, 믿음 플러스 율법 준수. 언뜻 듣기에는 더 열심히, 더 완벽하게 신앙생활을 하라는 말처럼 들려 신앙의 열정이 넘치는 초신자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마치 더 높은 영적 수준에 도달하는 비법처럼 보였을 테니까요. 하지만 바울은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그것은 복음이 아니라고. 그리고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 참된 할례를 받은 사람은 누구인지 명확히 정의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진정한 신자는 세 가지 특징을 가집니다. 첫째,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인간적인 열심이나 형식적인 종교 행위가 아닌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감동으로 드리는 영적인 예배입니다. 둘째, 오직 그리스도 예수님만을 자랑합니다. 나의 선행이나 종교적 업적이 아닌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유일한 자랑거리이자 희망이 됩니다. 셋째, 육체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육체란 나의 혈통, 배경, 학벌, 노력, 도덕적 성취 등 인간적인 모든 조건을 의미합니다. 진정한 신자는 그러한 것들에 자신의 구원의 근거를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설명하기 위해 바로 자기 자신을 가장 강력한 예시로 내세웁니다. 만약 그 누구라도 인간적인 조건, 즉 스펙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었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이 과거의 목숨처럼 여기고 자랑했던 7가지 황금 스펙을 하나씩 나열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당시 유대 사회에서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이력서였습니다. 첫째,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 이것은 그가 이방인이었다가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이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었다는 소위 모태 유대인이라는 증거입니다. 혈통의 순수성을 말하는 것이죠. 둘째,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 이스라엘의 정식 구성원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셋째, 베냐민 지파라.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도 베냐민 지파는 초대 왕 사울을 배출한 왕족 지파이자 왕국이 분열되었을 때 유다 지파와 함께 끝까지 다윗 왕조에 충성을 다한 명문가였습니다.
마치 한국 사회에서 명망 있는 가문 출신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넷째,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이것은 그가 헬라 문화권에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의 언어와 전통, 문화를 철저하게 지키며 살아온 골수 유대인임을 의미합니다. 여기까지는 그가 선택할 수 없었던 태어날 때부터 물려받은 배경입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세 가지는 그의 개인적인 노력과 열심으로 이룬 성취입니다. 다섯째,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바리새인은 당시 유대교에서 가장 엄격하고 철저하게 율법을 연구하고 준수하던 집단이었습니다. 최고의 엘리트 그룹에 속해 있었다는 뜻입니다. 여섯째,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그의 유대교에 대한 열정은 그저 마음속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유대교의 진리를 위협한다고 생각했던 초기 기독교 공동체를 파괴하기 위해 직접 행동에 나설 만큼 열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헌신은 누구도 의심할 수 없었습니다. 일곱째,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적어도 외적으로 드러나는 율법의 모든 조항에 있어서는 그 누구도 그를 비난할 수 없을 만큼 완벽한 삶을 살았다는 고백입니다. 이 얼마나 완벽한 이력서입니까? 혈통, 가문, 교육, 종교적 신념, 열정, 도덕성까지 그 어느 것 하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만약 인간의 노력과 조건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면 사도 바울은 단연 첫 번째 자리를 차지했을 것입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을 자신의 인생 장부에서 가장 큰 자산 항목에 기록해 두었을 것입니다. 이것들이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의롭다고 증명해줄 가장 확실한 보증수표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가치의 혁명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바울은 충격적인 선언을 합니다. 자신이 평생 자랑스럽게 여기고 자신의 정체성 그 자체였던 그 모든 유익하던 것들을 이제는 해로운 것, 즉 손실로 여긴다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 그것들을 배설물로 여긴다고까지 말합니다. 이는 마치 한 회계사가 장부를 정리하다가 평생 자산이라고 믿었던 항목들이 사실은 전부 회사를 파산으로 이끄는 악성 부채였음을 깨달은 것과 같은 영적 대전환입니다.
왜 이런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순간 바울의 가치 체계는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그는 자신이 쌓아온 의로움의 탑이 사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가로막는 교만의 벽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완벽하다고 생각했던 율법의 의는 하나님의 거룩한 기준 앞에서는 누더기 옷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모든 것을 기꺼이 버렸습니다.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겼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겸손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나로 발견되기 위해서 과거의 자랑거리는 반드시 버려야만 하는 장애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얻고자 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바울은 두 가지 의를 대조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가진 의 곧 율법에서 난 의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노력, 선행, 종교적 행위를 통해 스스로 만들어내는 의입니다. 바울이 과거에 쌓았던 7가지 스펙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지만 이 의로는 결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입니다. 이것은 나의 공로나 자격과 상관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의입니다. 죄로 더러워진 내 옷을 벗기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깨끗하고 완전한 의의 옷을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핵심 진리인 이신칭의, 즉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는 복음의 정수입니다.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구원은 내가 무엇을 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누구 안에 있느냐의 문제라는 것을, 나의 행위의 총합으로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연합되어 있느냐로 결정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변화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성경은 그 극적인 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아직 사울이라 불리던 시절, 그는 교회를 박해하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순교하는 끔찍한 현장에서 그는 증인으로 서서 그 일을 마땅하게 여겼습니다.
스데반은 죽어가면서도 자신을 죽이는 자들을 위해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아마 그 모습은 사울의 뇌리에 깊이 박혔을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후 그는 다메섹으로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러 가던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게 됩니다. 하늘로부터 강렬한 빛이 그를 둘러 비추고 그는 땅에 엎드러졌습니다. 그리고 한 음성을 듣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사울이 주님, 누구시니이까? 라고 묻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는 대답이 들려왔습니다. 그 순간 그의 세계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라고 믿었던 모든 행동이 실은 하나님 자신을 대적하는 일이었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자신이 의롭다고 믿었던 삶이 사실은 가장 큰 죄악의 길이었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가 평생 쌓아온 공든 탑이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 절망의 자리에서 그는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결코 의로워질 수 없는 죄인임을 철저히 깨달았을 때 비로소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시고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만남 이후 바울의 삶의 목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그의 유일한 소망은 이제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아는 것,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고 심지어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며 그분을 닮아가는 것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여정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받는 것은 법정에서 무죄 선고를 받는 것과 같은 단회적 사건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 즉 성화의 과정을 평생에 걸쳐 걸어가게 됩니다. 마치 낡고 허름했던 집의 소유권이 새로운 주인에게 넘어가고 그 다음부터 주인이 집을 아름답게 리모델링해 나가는 과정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당신의 인생 대차대조표에는 무엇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당신은 무엇을 당신의 자산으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당신의 선한 성품, 교회 출석, 봉사활동, 헌금, 도덕적인 삶, 그것들이 하나님 앞에 당신을 세워줄 것이라고 은연중에 믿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울의 고백은 우리에게 엄중히 경고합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모든 것은 아무리 선하고 훌륭해 보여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들이 우리의 교만이 되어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가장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구원과 자유는 내가 쌓아온 모든 것을 내려놓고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시작됩니다. 나의 의로움이 아닌 오직 십자가에서 완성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믿음으로 덧입을 때 시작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모든 율법의 굴레에서 벗어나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을 두드리시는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당신이 의지하고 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바울이 경험했던 것처럼 당신의 삶에도 놀라운 가치의 전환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을 잃는 것 같지만 사실은 가장 귀한 모든 것을 얻게 되는 역설의 은혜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 복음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모르게 의지하고 자랑했던 세상의 것들, 나의 노력과 선행들을 모두 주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그것들이 나를 구원할 수 없는 헛된 것임을 고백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만을 의지합니다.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더입혀 주시고 이제는 세상의 자랑이 아닌 오직 예수님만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빚어가시는 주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